여러분, 들리세요? 이번에는 소리가 가지고 있는 고유의 주파수와 진동을 통해서 힐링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소리를 따라가요.
청아하고 맑은 진동 소리를 따라 도착한 이곳.
아, 저긴가 봐요. <gasps> 소리 들리시죠? 무슨 소릴까? 응?
소리의 근원지인 루프탑까지 올라오자 웬 놋그릇을 다루는 사람이 시야에 들어옵니다. 오호, 아까부터 들려오던 그 진동 소리의 정체는 맞는 것 같은데 높이와 크기가 제각각인 놋그릇이 심리치유와 어떤 관련이 있는 걸까요?
안녕하세요. 실례합니다. 아우, 저 멀리서부터 되게 잔잔하게 은은한 소리가 들리던데 혹시 여기가 시작인가요?
네. 네. 네.
네.
네. 이곳에서 오늘 광안대교와 함께 아주 예, 푸른 하늘과 함께 맑은 날씨에서 힐링하는 시간을 가질 겁니다.
음음. 음. 이게 무슨 소리예요?
음. 네, 싱잉볼이라는 노래하는 그릇입니다.
오.
싱잉볼은 음, 바깥에서 두드려지는 아우터 방식과 겉면을 마찰을 이용해서 연주하는 이너 방식이 있어요.
음.
연주하는 방법에 따라서 진동 주파수가 달라지는데요.
음. 음.
이 미세한 떨림으로 우리의 몸과 마음, 정신까지도 치유하고 쉽게 자연스럽게 명상을 이끌게 하는 예, 도구입니다.
네. 음. 음.
파장이 어떻게 되는지 직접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싱잉볼에 물을 넣으면 눈으로 고유한 진동의 모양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그 진동의 힘이 공기 중으로
겉면을 문지르자 서서히 표면에서 파형이 만들어지며 물이 튀기 시작합니다. 와, 정말 신기하죠?
청아한 소리가 우리 몸과 마음, 정신에 공명되어서 자연 치유력과 자연스럽게 명상의 효과를 높여주는 좋은 도구입니다.
음음. 음.
자, 이제 해질녘에 힐링 클래스가 시작될 건데요.
음.
이제 자리에서 앉아서 함께 참석해 주시겠어요?
어느새 밤이 찾아온 광안리. 광안대교의 아름다운 야경을 바라보며 히말라야 전통치유법인 싱잉볼 명상을 시작해봅니다. 저주파 소리를 따라 깊은 내면의 세계로 빠져들어 보는데요.
천천.
각각 고유한 진동값을 가지고 있는 우리 몸의 세포들이 싱잉볼의 진동 소리를 통해 재배열을 하며 바른 진동값으로 제자리를 찾아간다고 합니다. 편안한 자세를 취하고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며 몸과 마음의 감각을 되찾아 봅니다.
싱잉볼이 주는 느껴지는 가장 좋은 장점 어떤 게 있나요?
어, 우리가 명상이라고 하면 어렵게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싱잉볼은 그 명상을 좀 더 쉽게 들어갈게 접근하게 해준다. 그런 게 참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너무 경, 여기 경치도 너무 좋고 분위기도 너무 좋은데 소리에만 또 집중할 수 있으니까 또 좋더라고요.
음.
네.
자, 오늘은 이렇게 여러분들께 새로운 에너지를 찾아서 활력을 충전하는 방법 한번 소개해드려봤습니다. 현실을 좀 인정하고 또 마음을 내려놓는 것, 그러면서 잠시 쉬어가는 방법이 내 마음을 다스리는 가장 쉬운 방법일 것 같은데요. 물론 쉽지 않습니다. 따뜻한 차 한 잔과 조용한 명상으로 여러분들도 활기찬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 스트레스를 다스리는 방법 그리 멀리 있지 않습니다. 바쁜 일상 속 잠시 즐기는 따뜻한 차 한 잔과 명상의 시간을 통해 마음의 여유가 넘치는 삶을 만들어 가시길 바랄게요.
네, 이렇게 멀리 가지 않고도 우리 주변에서 힐링할 수 있는 방법이 참 많다는 게 신기했는데요. 꽃차 테라피, 직접 경험해보니까 좀 어떠셨나요?
어, 다시 이야기를 들어도요, 그 잔상이 많을 만큼 되게 잔잔하고 정말 쉬어갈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촉각, 시각, 후각, 미각까지 오감을 다 총동원을 해서 힐링할 수 있는 시간이었는데요. 따뜻한 물이 꽃잎으로 떨어지면 예쁜 색깔이 우러나오기 시작하는데 그때부터 멍 때리기가 시작이 되거든요. 아, 이렇게 치유를 시작을 하는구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와.
정말 많은 분들이 이 소소한 행복이 움티워지는 꽃차 한 번씩 즐겨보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와.
음.
저는 꽃차 테라피도 좋지만 싱잉볼 체험이 참 인상적이었거든요.
음.
영상으로 화면을 보면서 소리만 듣는데도 마음이 편안해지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런데 어떤 재료로 어떻게 만들길래 이런 아름다운 소리가 나는지 궁금해요.
네, 이 싱잉볼은요, 금속 성분의 배합에 따라서 다양한 주파수를 나타내게 되고 그렇게 다양한 음역대를 표현을 하게 되는데요. 직접 들어보면 귀로 들리는 느낌이 아니라 소리가 몸으로 들어온다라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보통은 금이나 은이나 구리나 납 등 일곱 가지 정도의 금속 재료를 뜨겁게 녹여서 정말 치밀하게 두드려서 만드는 것이 이 싱잉볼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디자인만 보고 고를 게 아니고 직접 들어보고 어떠한 음역대가 내 몸에 좀 잘 맞는지를 한번 체험을 해보고 고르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예, 정신없는 하루를 내려놓고 이 몸과 마음을 다스릴 수 있는 건강한 스트레스 해소법을 소개해준 임소연 리포터 오늘 고맙습니다.
음. 고맙습니다.
네, 다음은 창희 리포터 소식 전해주시죠.
네, 저는 요즘 식도락 여행 중이신 예리 아나운서에게 추천해드리고 싶은 정보를 준비해왔습니다. 바로 바다의 쌀이라 불리는 이것!
네.
오.
진짜 뭐 바다의 쌀 생각하시는 거 아니죠?
있는 거 아닐까요? <laughs>
<laughs> 궁금해요, 궁금해요. 그러면 그 정체 지금 공개합니다.